여러분 안녕하세요. 좀 놀라운 그런 가드닝 환경이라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보고 싶어가지고요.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우스 아니거든요? 하루 종일 해가 들어요. 근데 겨울에 난방하기 어려우시잖아요. 겨울 보온 어떻게 하는지 한번 들어보려고 해요. 이거 보세요. 하우스 안에 들어왔는데 제가 이제 땅 밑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여기 입구에서부터 습도가 다르게 느껴지고요. 온도도 살짝 다릅니다. 와, 이 땅속 안에 이렇게 놀라운 가드닝 환경이 조성이 되어 있네요. 여러분 진짜 따뜻해요. 우와, 아, 지붕을 낮췄네요. 그러니까 더 따뜻한 거네요. 페투니아를 육종하고 또 페투니아를 키워서 스토어팜에 판매를 하고 계세요. 이렇게 페투니아 모종들을 삽목해가지고 뿌리 내리면 또 정식해서 일정한 사이즈까지 자라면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이 공간은 뭔가요?
네, 여기는 작업실이에요. 지하 작업실.
아, 여기 공간은 제가 여기 땅이 얼마나 깊숙이 들어와 있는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
이거 보세요.
<laughs>
우와, 여기 이 공간 세상에 이 땅이 얼마나 깊은지 여기 층이 다 보여요.
예. 네, 지층 있죠?
하나, 둘, 셋, 넷.
<laughs>
네 개의 지층이 다 보입니다. 우와. 안에서 제가 이렇게 서 있을 정도로 제 키가 한 167, 8 정도 되는데 한 170cm까지 땅을 파고 들어오신 것 같아요.
서 있을 정도가 되죠. 네. 이게 지붕 덮개를 설치하기 전과 후가 달라요. 근데 한 10도 이상 차이가 나요.
네.
최소.
아, 밖에 하고 이 안에 온도하고
네. 덥든 덥든 춥든.
170cm 땅을 파고 들어왔을 때 온도 차이가 한 10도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네네. 예, 현재로는 그런데 더 이상 더 추워지면 모르겠어요. 추워져도 더 그대로 있을지.
네. 이렇게 통풍은 보네이도를 활용해가지고 열심히 통풍을 시키고 있고요.
요즘 따뜻해서.
공기를 순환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등도 식물 등을 다 설치하셔가지고 빛 보충도 하고 계시고요. 하우스라서 지금이 오후 한 3, 4시쯤 되는데 아직도 해가 땅을 파고 들어왔음에도 해가 비쳐서 아직 식물 등도 켜지 않았어요.
네네. 네네.
와.
식물들은 제가 좀 바빠서 강의하거나 미처 거적을 거둘 수 없을 때 쓰려고 <laughs> 제가 달아놓은 거예요.
네. 네. 네.
아니면 날씨가 흐리거나.
아. 네네.
지금 여기 온도 보세요.
지금 여기 땅을 파고 들어오셔서 밤에는 이 비닐 위쪽으로 보온 처리 덮개를 덮으신대요.
25도.
그렇게 하셔서 난방하지 않고 이렇게 겨울을 지내고 계십니다. 이곳은 지금 대전 서구거든요. 이 대전 서구 날씨 가운데 이렇게 보온하지 않고 땅을 판 하우스 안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랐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네, 다 꽃대가 이제 올라왔어요. 그쵸?
얘들 다 피면 너무 예쁘겠죠? <laughs>
정말 이쁠 것 같아요.
또 의미가 있는 게 얘들이 전 세계에 여기에만 있는 애들이에요.
네, 네.
<laughs> 네네.
아, 다 육종하신 거구나.
다 신품종들만 있어요.
네, 지금 살짝살짝 얼굴 나오는 애들만 봐도 미모가 진짜 월등합니다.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쁘죠? 네네. 러블리 라일락 핑크예요.
와, 너무 예뻐요.
네네. 이제 막 필라고 다글다글 준비하고 있죠.
꽃대도 엄청 많이 올라오네요.
네네. 네네.
이게 작가님이 육종한 거죠?
이제 네네. 이거 다 피면 한번 올려줘.
다 겹이네요.
이제 <laughs> 겹만 지금 합니다.
와, 페추니아인데 다 홑이 아니고 겹으로 아주 놀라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네네.
예, 열심히 증식을 하셔서 육종된 페추니아를 판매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다 피면 엄청 예쁠 거예요.
네.
네네. <laughs>
와, 우리 놀라운 가드너님의 지혜로운 가드닝 현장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또 다음에 기회 되면 놀라운 발전된 모습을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